자, 계속 직진해서 갈 수 있냐 없냐. 그래서 차트 이쁘죠? 자, 재무가 프리미엄이 200% 붙어 있고요. 시가총액 942억짜리 ENF 마블 홀딩스라는 회사가 지분을 갖고 있고요.
음,
작년에 흑자 나왔고요.
음,
3년간 적자보다 turnaround 했는데 부채 비율이 184% 좀 높죠. 유보율은 688%. 적자보다 turnaround 했슈. 했는지 쎄노텍 자, 매집을 했슈. 매집을 한 구간인데 여기서부터 매집했다고 봐야 돼.
음,
이렇게 쎄노텍 볼게요.
음.
얼마에 내려왔어?
1,500, 아, 1,860원이요.
1860원이면 일단은요.
1,860원.
<clears throat> 누구지?
쎄노텍은 주식 백만주님께서, 네.
백만준님? 백만준이 샀어?
백만주님께서 쎄노텍 1,860원이요.
얼마 주고 샀다고?
네.
1860원? 조금 더 줬다.
음,
조금 내가 가르쳐 준 거보다 조금 더 주고 샀어요.
음,
자, 일단은 손절가를 2,300원을 잡아주고, 손절가 2,300원이요. 자, 여기서 한 방 세게 치면은 익절하고 나와. 자, 손절가 2,300원에 한 번 더 올려줘.
음,
그러면 thank you 하고 나온다.
음.
아, 알았죠?
네, 손절가 2,300원 잡아주셨습니다.
백만주님, 2,300원 손절가 2,000, 그래도 익절 아니야.
음,
400 얼마 따는 거 아니야. 그러면 400 얼마면 약 30%, 그지? 그러면은, 자, 손절가 2,300원 주고 한 번 더 때려주면은 거기도 마무리야. 아, 쎄노텍, 백만주님. 자, 지수가 안 좋아서 얘가 힘이 발휘를 못 하는 거야. 지수만 좋으면 세게 쭉쭉 갔어야 되는데, 얘 눈치 보고 있다는 거 알아두고, 얘 다시 한번 내려와서 매집을 한 번 더 때릴 수 있어.
네. 네. 음,
매집을 한 번 더 하기 위해서 살짝만 올렸다가 죽을 수 있다, 없다? 있다. 그렇게 알고 싸워요, 백만주님.
네.